이건 말이 안 되는데? 아! 문칠기삼이에요. 그리고 무주공산이고요.
073, 네.
좀 웃어줘. 왠지 야, 너 뭐하냐 너. 이 방송을 못해요.
그렇죠. 아, 네.
이명주 선수. VIP 식사권. 안녕하세요. 이상윤의 VIP 식사권입니다. 자, 2탄. 이명주 선수 2탄.
2탄.
2탄입니다. <laughs> 이야, 이 선수를 꼭 한번 만나고 싶었어요. 이명주. 아, 축구 너무 잘하는데 오늘 이명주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이명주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인천유나이티드 소속 미드필더 이명주입니다.
오! 이야, 근데 있잖아요. 토크도 하지만 먹어야 되거든요. 인천 문학경기장에 이 조리고 바로 뒤에, 이야, 이게 인천 문학경기장입니다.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너무 좋아요.
먹으면서도 또 사실 처음 왔습니다.
오, 선수들하고 자주 옵니까 이렇게? <laughs> 근데 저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. 여기서 우리 이명주 선수하고 축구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. 포항 유스를 거쳐서 들어간 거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 전에 영남대 갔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 김병수 감독하고 정말 찰떡케미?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때는 좀 어땠습니까?
사실 그때 감독님하고 얘기를 하면 감독님은 너 갈 데 없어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셨다는데 제가 알기로는 몇 군데 있었거든요, 갈 데가.
<laughs> 아, 진짜? 야. 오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제 뭐 어떻게 아버지랑 얘기하면서 이제 영남대 가서 감독님한테 배우는 걸로 이제 딱 패스 방법이나 골 넣는 방법이나 그런 디테일한 걸 좀 배워서 제가 그것 때문에 깨달음을 얻고 이제 프로에 오게 되었죠. 네.
그때 당시에 영남대는 좀 말할 것도 없었잖아요. 대학교 완전 평정했다고.
그렇죠.
그때 당시에 같이 활약했던 선수가 누가 있습니까?
이제 저 위로는 신진호 형이 있고,
신진호! 그리고 또 동기 중에는?
네, 동기 중에 지금 프로에서 하고 있는 선수는 없어요.
야, 확실히 김병수 감독이 혼자밖에 없잖아. <laughs> 아니야, 누구야?
큰일 날 뻔했네.
누구 있어요?
임채민 선수 있어요.
아, 임채민.
네네네. 큰일 날 뻔했네.
오, 동기구나.
네, 저희 팀 주장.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, <laughs> 그랬구나. 포항에 딱 입단했어.
네.
그때 당시에 정말 좋은 콤비를 이뤘던 선수 누구죠?
많죠? 고무열, 뭐 김승대, 손준호, 진성이 형. 네.
이야, 확실히 볼 잘 차는 것들만 모였네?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왜냐면 무열이 형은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운동 파트너였거든요. 준호도 그렇고.
아,
승대는
승대는?
저랑 같이 운동했어요. 운동할 때.
왜 같이 안 왔대?
같이 놀고 하는 건 좋은데 개인 운동할 때는 다른 자기만의 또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
<laughs> 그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또 저만의 개인 운동 방법이 있으니까.
새벽에 운동, 개인 운동하고, 오후에 팀 훈련하고, 그죠?
네, 저녁에 이제 개인 운동.
야, 그래서 이명주가 있었구나.
<laughs> 여기서, 야, 여기서 좀 웃어줘야지. 야, 너 뭐하냐, 너. 이 방송을 이거 못해요.
그렇죠. 아, 네, 방송 잘 못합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있잖아요.
아,
상 받았어요. 무슨 상 받았죠?
저 신인상이랑 이제 베스트 11.
오! 자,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.
네.
자, 신인상과 MVP. 나 MVP 받았어요. <laughs> 야, 자, 여기서. 자, 그럼 둘 중에 하나 내가 하나, 둘, 셋 하면 자, 어떤 거 선택할지 보겠습니다.
MVP요.
자, 하나, 둘, 셋. 신인상.
신인상.
오! 이야. 아, MVP 욕심 없습니까?
MVP는 이제 제가 선수 생활 하면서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신인상은 진짜 딱 그 신인 때 1년 차 때만 받을 수 있는 거니까.
이야. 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때 기분 어땠었습니까?
그냥 형들한테 엄청 고마웠죠. 왜냐면 제가 지금도 진짜 운이 좋다고 느끼는 게 제가 만약에 포항이 아니고 다른 팀으로 갔으면 제가 이렇게 활약을 할 수 있었을까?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.
아. 운칠기삼이에요. 그리고 무주공산이고요.
웅충산, 네. 네?
<laughs> 그래. 아니, 여튼 지금 우리 그 <laughs> 이명주 선수 <laughs> 이렇게 좀 가야 돼요.
네, 네네네. 네.
예.
네네네.
아, 이명주 선수가 지금 좋은 선수들하고 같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 역할을 잘해줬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그런 활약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.
네. 네네네. 네.
근데 여기서 어쨌든 프로에서는 나는 씹어 먹었다고 생각해요. 중동으로 이적을 하게 됐어요. 500만 불 이적료. <laughs> 알아인으로 갔잖아요. 그렇죠?
네네네, 맞습니다.
야, 거기 어떤 오퍼를 받은 그 계기가 어떤 겁니까?
그때 포항이 완전 미쳤을 때
미쳤을 때요. 미쳤죠, 미쳤죠.
1등 하고 있고 10경기 연속 포인트 할 때 그런 오퍼를 받았죠.
씹어 먹었고. 대박이에요. 거기 가면서도 그래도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. 갈 수밖에 없었던 어떤 그런 그 고민은 좀 하지 않을까 싶은데.
좀 많이 미안함이 컸죠. 이렇게 팀이 좋은 상황이었는데 가게 되었고, 근데 이제 오퍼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저도 이제 큰 금액을 또 제가 안길 수 있고, 팀을 위해서는 아니고 저를 위해서지만 그런 안길 수도 있고 또 선수 생활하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컸던 것 같아요.
아, 팀을 위해서? <laughs> 그렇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우리 밥 나왔으니까요. 생선 좋아합니까?
아, 많이 좋아합니다.
영재 이제 먹자. 여기서 이제, 알아인 팀의 감독이 누구였어요?
네, 맛있게 드세요. 지금 크로아티아 대표팀 감독님 하고 계시는, 네, 달리치 감독님.
진짜? 우와, 대박스. 외국인 선수들 좀 있죠?
외국 선수 많죠?
누구?
많았죠?
최고 좀 유명한, 그때 어쨌든 같이 볼 짰지만 유명한 선수.
아사모아 지안이라고, 아사모아 지안이라고, 지안.
아사미아치야? 아, 니야!
네네.
저, 가나?
네, 가나. 점프를 뜨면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. 진짜.
<laughs> 진짜로?
네. 그리고 또 그 친구가 제가 딱 갔을 때 브라질 월드컵 이거 이제 합류를 했는데 그때 이제 아프리카에서 최다골인가 팀에서도 최고 대우로 재계약을 해주더라고요.
뭐? 오. 압둘라, 압둘.
아, 그 선수는 이제 자국 선수. 네.
그 친구는 좀 어땠어요?
그냥 어떻게 줘도 잡아놔요.
아, 진짜?
진짜 말도 안 되게.
오, <laughs> 말도 안 되게?
말도 안 되게. 패스도 말도 안 되게.
<laughs>
축구할 때도 그래서 진짜 재밌게 했어요.
3년 동안 우승 해봤습니까?
첫 해 이제 리그 우승.
야, 우승하고 나니까 뭐 어때요? 파티도 하고.
아, 생각보다 없더라고요.
<laughs> 진짜로?
자기들끼리 했나?
<laughs> 그런 게 없어요?
팬들이랑 같이 경기장에서 그런 건 하고, 왕족, 저희 팀 구단주가 이제 최고 왕족이었거든요. 우승 트로피 전달하고 구단주한테.
아, 그러면 통장으로 다 입금되죠? 우승 보너스. 없어요?
없었던 것 같아요.
이거 말이 안 되는데?
그것도 옛날 얘기지 제가 갔을 때는 없었어요.
야, 이거 희한하네.
진짜 그 옛날 얘기라 하더라고요.
아니, 혹시 그 까먹은 거 아니야? 통장으로 들어왔는데 너무 많이 들어와서 뭐 하지 못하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
진짜.
네, 네. 다음에 이제 리그 준우승하고 뭐 컵대회도 준우승하고 마지막 연도에 이제 아챔 준우승.
아, 아침 준우승하고.
네, 전 전북한테 이제 결승에서 만났는데 포항 있을 때 전북이랑 엄청 많이 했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
친구들도 감독님들도 다 이제 전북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. 그때 당시만 해도 닥공이었고 수비할 때는 약간 맨투맨 축구여가지고 그냥 진짜 화장실까지 그냥 맨투맨 하는 그 축구.
맞다, 맞다. 대인 방법. 예. <laughs> 그렇죠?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당연히 압둘라 그 친구한테 맨투맨이 붙을 것이고 너 화장실 가면 화장실 갈 거다 같이.
압달라브만? 오. <laughs> 오.
그걸 잘 대비해라.
아.
그렇게 말해줬던 기억도 있고. 그래서 먼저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2대1로 졌죠.
그래요, 그때. 어쨌든 이게 원정 다득점이 있었기 때문에, 그쵸, 있죠.
네네.
그러니까 한 골을 득점을 했잖아요. 그리고 2대1로 지긴 했는데, 홈에서 하는 경기, 내가 볼 땐 거기 전북에 와도, 그러니까.
네. 쉽지 않죠. 그래서 저희 2차전 때 이제 저희 홈에서 할 때 약간 어느 정도 그래 자신감이 있었어요. 그때 날씨가 더웠을 거예요. 그래서 하면 답답하거든요. 뭐 뛰어 다닐 수가 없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답답하지, 답답하죠. 뭐 에어컨 나오고 그러는 건 아니고.
에어컨 안 나요. 네, 안 나요.
안 나오고.
결과는 이제 1대1로 비겨가지고 최종 합계 3대2로 졌었죠.
그러니까. 이야.
근데 이제 그때 2차전 때 골을 이제 제가 넣었거든요.
이명주, 야, 와, 난리 났네요. 난리 났잖아요.
그래서 이제 모든 선수들이랑 팬이랑 전부 다 이제 고맙다고. 너 때문에 그래도 뭐 크게 뭐 지지 않고 좋은 승부를 하고 보여줬었던 것 같다 하면서 이제
아. 이야. 그 정도 뭐 팬들한테도 나를 어필을 할 수 있었고 잘했잖아요. 그럼 그쪽에서 더 계약 연장하자고 그러지 않았을, 나왔을 것 같은데.
말을 했었죠.
오.
근데 이제 군대를 가야 돼서 아 이제 군복무 때문에 가야 된다 했는데 걔네들은 안 믿죠.
아, 군대 때문에.
너 딴 데로 도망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.
오, 진짜로?
<laughs> 진짜 군복무 때문에 가야 된다. 그러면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고 이제.
오. 야, 인천에서 지금 활약도 되게 좋은데 어떻습니까?
네네. 예전에 포항에 있을 때 신인 때 이제 다른 팀에서 뛰던 형들이나 뭐 강석이 형, 뭐 창수 형, 뭐 혁이 형, 혁이 형이랑은 또 이제 전북에 있을 때 맨날 이제 맨투맨이어가지고 붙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
음, 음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음, 어,
추억도 생각도 나면서 그냥 또 이렇게 운동할지도 몰랐는데 그러면서 재밌게 운동하고 있고 열정 넘치는 어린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
아, 팀.
좀 더 발전하고 싶고 경기에 나서고 싶고 이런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좀 나태해질 수도 있고 약간 좀 게을러질 수도 있고 한데 그 친구들을 보고 약간 자극을 받게 되더라고요.
아, 동기부여가 되는구나.
네, 동기부여도 되고 개인적으로 그 친구들한테 지지 않기 위해서 좀 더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.
오. 오. 인천의 조성환 감독 있잖아요. 감독 우리가 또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.
네.
조성환 감독은 또 어떤 스타일입니까?
감독님이 그걸 엄청 강요하시죠.
아,
어린 친구들이나 경기 뛰고 있는 뭐 기존의 형들이나 모두 방심을 못하고 있죠, 지금. 네.
정말 좋은 데 왔는데 어느 나라 어디서 축구를 한번 하고 싶다.
아, 축구요? 아, 지금은 후회는 아닌데 약간 아쉬움이 남긴 하죠.
중동 말고. 어디?
그냥 뭐 유럽, 지금 제가 많이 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 뭐 프리미어리그.
오, 프리미어리그 딱 내가 생각나는 팀이 하나 딱 있어요. 하나, 둘, 셋 하면 그 팀 이름 되는 거예요. 난 세 글자예요. 몇 글자예요?
세 글자입니다.
오, 요거, 요거, 요거. <laughs> 느낌 왔어요, 느낌 왔어요. 자, 자. 하나, 둘, 셋. 아스날.
맨시티!
아, 맨시티 맞다. 맨시티도 있네. 야.
중학교 때부터 이제 만수르 형님께서 딱 투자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네, 원래 그전엔 아스날이었습니다.
만수르 그렇지. 맞아, 맞아. 한참 좋을 때. 아, 진짜?
네, 진짜.
<laughs> 군어.
앙리 그 2002. 아, 그때 제가 그 동영상을 아이패드에 넣어서 들고 있었어요.
오, 무패 우승.
대학교 때 후배 한 명을 빌려줬는데 걔가 먹었어요.
<laughs> 그놈이 누구예요? 그럼.
전 알고 있거든요, 누군지.
<laughs> 그래요? 물어서세요?
아, 했다가 지금 이제 군대 가 있나 그런 거 빨리 가져왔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지금까지 안 주고 있어요.
뭐 인천 팬들한테도 우리가 또 영상 메시지 한번 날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날려야죠.
뭐 마무리.
무겁게 가도 됩니까?
네?
무겁게?
네 맘대로 하세요. <laughs> 오케이, 네.
어떻게 보면 인천이 이때까지 뭐 강등 걱정 이런 마음고생 엄청 많았잖아요. 근데 이제는 인천이 한 단계 뭔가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선수들이 이런 뭔가 챔피언 mentality 그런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오, 야.
그래야지 밑에 유소년 선수들도 보면서 프로에 와서 항상 우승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인천이 더 발전하고 바뀔 수 있지 않을까.
야.
이거는 뭐 선수만 할 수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구단이 해서 뭐 코칭 스태프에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팬들이나 인천 모든 시민분들이 같이 함께 한다면 인천을 이제 뭔가 더 좋은 축구팀으로 맨시티 같은,
아, 맨시티. 야, 인천을 맨시티로 만들어야 돼요.
네, 그러면서 이제 뭐 스폰서도 좋은 팀으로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말도 참 잘합니다. 야, 오늘 이명주 선수하고 만났는데, 주민규, 너만 말 잘하는 거 아니다, 이 새끼야. 우리 명주도 말 잘한다. 야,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팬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축구를 인천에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더 잘할 선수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가르스 TV 식사권의 이상윤.
이명주였습니다.
어? 왜? 가르스 TV 식사권. <laughs> 야, 가르스 아니구나.
VIP 식사권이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네, 뭐야, 왜. <laughs> 자, 이상윤VIP 식사권의 이상윤이었습니다.
이명주였습니다.
파이팅!
하트 한번 하고. 오케이. 아유, 됐어, 됐어?
네.